노산 이은상 선생께서 지으신 조국강산은 저 백두산에서부터 묘향산, 천마산, 남한산, 토함산, 팔공산, 계룡산, 지리산, 마이산, 모악산, 내장산, 무등산, 월출산, 조계산, 그리고 한라산, 울릉도 성인봉까지 마흔 개의 산과 압록강, 두만강, 대동강, 한강, 임진강, 소양강, 금강, 영산강, 섬진강, 저 탐진강까지 스물한 개의 강과 동해, 서해, 남해를 세 단락으로 각각 읊은 조국강산이다. 이은상 선생의 시집이 아니고 나는 이것을 산수경이라고 부른다. 마지막 낙관에는 노산 이은상 선생께서 지은 조국강산 시조집은 천구백오십사 년 칠월에 출간된 책이다. 이천십팔 년 여름 이 땅에 일고 있는 조국 통일의 도도한 분위기에 부응하고자 나 진공재는 선생의 시조집 전부를 새기고 찍고 쓰는 일로 기록적인 폭염을 새겼다. 오늘 마침 우리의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으로 가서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는 역사적인 날 이 작품을 마무리 짓는다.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 일 청계산방 옹진공재. 이 작품은 가로 칠십 센티미터, 세로 백삼십 센티미터의 전라남도 보성산 대마지의 열두 폭으로 완성한 이은상 선생 산수경이다.